안녕 주인이들. 오늘이야. 오늘은 아멍티비의 일 주년이야. 네, 죄송합니다. 오늘 아멍티비의 일 주년 기념으로 귤 케이크, 내가 만든 거 아니고 진짜 귤입니다. 죄송합니다. 요거 촌농에 일이라고 적혀있죠? 일. 요거 않는다고 한 시간 걸렸어요. 죄송합니다. 일단 요, 오늘의 일, 오늘 일 주년 기념으로 촌농을 부를 거예요. 와, 벌써 일 주년이라니 말이 안 되죠? 그때 동안 제가 영상도 못 올린 제, 제가 그때 동안 학교 문제로 못 갔다는 이유가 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네, 무, 일단 자주 안 올리는 이유가 학교 문제도 있고, 음, 아니면 제, 제 심리의 문제도, 문제까지, 문제로 힘들어서 안 올릴 수 있습니다. 그것만은 죄송합니다. 오늘 그래서 라이터 못하는데, 아, 무서운데, 아. 일단, 일단, 음, 함께 일 주년 기념으로 제 썰을 다 풀겠습니다. 저는 아빠랑 야식할 때쯤? 야식할 때쯤, 음, 유튜버가 되고 싶어서 막 찡찡 짜다가, 어, 결국엔 유튜버가 됐고, 됐고, 열두, 한 열두 시쯤에 몰폰으로, 몰폰으로 영상 하나 올렸는데 그건 지어, 지운 상태고, 음, 그리고, 그리고 하면서 하면서 학교 문제, 학교 문제와 심리로 많이 힘들어서 며칠간 못했다가 겨우겨우 올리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못 올리면서 한 게 마음을 그나마 달래준 게 이, 이거였습니다. 그리고 제 반려동물인 초코씨! 뭐하니? 따단따단. 안 돼, 초코야. 침, 침대에 들어가면 안 돼. 우리 초코도 인사하겠습니다. 와.
어, 저희 원래 제가 처음 라이브 할 때도 많이 긴장되기도 했고 오십 명 됐을 때도 많이 감사했고 백 명 됐을 때도 감사했고 모든 게 감사했는데 요즘, 요즘도 힘든 게 많아서 며칠간 못 올릴 수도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저희 일 주년 기념으로 여기 맞지? 요 초를 불게요. 하나, 둘, 원, 투, 쓰리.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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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일 주년 축하합니다. 일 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인이 일 주년 축하합니다. 와. 그리고 제가 얼공한 이유가, 이유가 있었어요. 제가 얼공한 이유가 원래 얼공을 좀 있으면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근데 또 그런 게 사연이, 어, 말할 수 없는 사연이 있어서, 말할 수 없는 사연이 있어서 결국엔, 결국엔 못 찍고, 말, 못, 어, 결국엔 얼공까지 해왔습니다. 이것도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 저, 제가 피아노 칠 때 이걸로 했거든요. 천 원짜리입니다.
그저 기지 이곳저곳에 흔적을 남기며 연탄 요원들에게 공포감을 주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어쨌든 드디어
어, 물감 묻었어요. 어떡해요?
재단은 이전보다 더 많은 기계들을 현장 위에 역시도 똑같은 작업을 반복했죠. 그렇게 점점 더 격렬한 소리가 기지에 울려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 모습을 숨죽이며 모니터로 지켜보고 있는 기지 관계자들. 그들은 그동안에 머리를 떠올리며 모니터를
벌써 일 주년이라니.
대부분은 모두
제, 저도 못 올려서
몇몇의 대기들 그리고 소수의 현장을 지키고 있었죠.
죄송합니다.
그래도 조금만 있으면 이 일도 마무리가 될 테고 그들은 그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제가 노래 만들 계획이 있는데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미 함정이라는 걸 알고 있었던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있던 것입니다.
노래를 만들 때 악플은 달지 말고요.
관계자들 그들은 도망가기엔
예. 악플은 달지 말고 보기만 잘 들어주기만 해주세요.
일본인 녀석은 피를 기계복들 앞에 섰습니다.
음.
이들이 마지막으로 남은 먹잇감이었죠. 탈출체 기분 나쁜 웃음을 흘리는 일본인 녀석이 그들을 움직입니다. 이젠 함정을 발동시킬 직원이 없다는 걸 알고 있는 듯한 표정. 하나, 두 발. 그렇게 놈이 방 한가운데 섰습니다. 그때 시스템이 발동합니다.
제가 여기에 피어싱을 했거든요.
격리시설을 원하는데요. 이에 어리둥절하며 주위를 두리번거리는 녀석이 재빠르게 주머니 차원으로 이동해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예쁘죠?
가식적으로 구성된 감옥.
그리고
그곳을 깨우고 있는 강력한 전자기장. 그와 똑같은 시선이 무려 열여섯 개. 그리고 늙은이가 빛까지.
여러분도
이곳은 이미
다른 신청자도 이 영상을 볼 때 구독은 필수입니다.
상태를 대비해 일공육을 포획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짜놨던 것이었죠.
응?
그렇게 에스씨피 일공육은 또다시 격리시설 안을 헤매며 울부짖었고 있던 직원들이 기지로 돌아와 모든 것이 정상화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일 주년 빠이.
격리시설은 부수고 녀석이 탈출하지 못하도록 이십사 시간 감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같은 조치를 통해 자신만의 주머니 차원으로 들어갔다 나오며 모든 물질을
멍멍 빠이.
한 번도 격리시설을 벗어나면.